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.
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예. 뭐 하나 여쭤볼게요.
네.
예, 예. 저는 아저씨 한 분을 사귀고 있는데, 그 아저씨 마음을 알고 싶거든요.
네. 예. 지금 그분은 가정이 있으신 분인가요?
예, 예, 예.
예, 지금 전화 주신 분은요?
아, 저는 혼자 있고요.
아, 예. 그 마음을 알고 싶다고 하셨는데 두 분이 사귀는 관계는 아니시고요.
예. 사귀어요, 지금.
아, 사귀는 관계이신데 얼마나 되셨어요?
한 2달 정도.
네, 2달 정도 되셨는데 최근에 어떤 문제가 있으셨어요?
아, 문제는 있는 게 없는데, 그리고 아저씨 마음을 그냥 알고 싶거든요.
네. 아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또, 좀 오래, 갈 수 있는지 그것도 궁금하고, 그 아저씨가 나를 어찌 생각하는지도 궁금하고.
네. 아, 네. 우리의 관계. 예, 근데 그 행동들이 지금 뭐 이렇게 못 믿었거나 이러진 않으시고요.
예, 그런 건 없어요. 예.
아, 알겠습니다. 네, 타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선생님 나와주세요.
예, 새롭게 이제 남자분을 만나셨고, 남자분은 이제 가정이 있으신 분이시고, 한 2달 정도 되셨는데, 그 남자분이랑 관계가 어떻게 잘 지속될 건가가 궁금하신 거죠?
예. 예, 예.
맞으시나요?
예, 예.
예, 예. 카드 보면 좀 설명해 드릴게요.
예, 예.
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애가 시작되고 뭔가 발전돼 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.
예.
이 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상황이 남자분한테 혹은 여자분한테 약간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진전시키기엔 좀 어려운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
예, 좀, 아, 제가 좀 부담스럽거든, 솔직히.
예, 이쪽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진전 속도 자체는 좀 느린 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이걸 잘 진전시키려면 어떻게 되느냐? 여기 이쪽에 힌트가 나오는데요.
예.
뭐냐면 남자분이 가지고 있는 원가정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 가정이 잘 굴러가도록 본인이 조금만 더 남자분에게 시간이라던가 이런 걸 양보를 해주시면 이 관계는 좀 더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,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양보, 그 남자분에 대한 배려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. 그 부분만 좀 신경 쓰시면 장기적으로 괜찮은 관계가 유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럼 그분이 저를 생각할 때는 어찌 생각하고 있는데, 그럼요?
예, 좋은 파트너 관계로, 좋은 연인 관계로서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.
네, 여러분 어떤 고민으로 지금 이 밤을 지새우고 계신가요? 아래 번호 보이시죠? 네, 이 번호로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 들어볼게요. 전화 주세요.